빰빠바밤 빠바바바밤 빠바밤. 곤스 마이닝.
Coin is the future.
곤이광산의 광부 곤입니다. 오늘은 lolMiner 업데이트로 인해서 이더리움이 칠십팔 퍼센트까지 제한 해제되는 LHR 버전들이 칠십팔 퍼센트 해제돼서 캐지고 있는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네, 아직 칠십팔 퍼센트 해제된 걸 모르시는 분이 꽤 많으시고 하는 방법조차 모르시는 분들도 계셔서 제가 어떻게 적용 가능한지 그거 설명해 드리려고 왔고요. 우선 제 거 삼공육공 Ti 모델 기준으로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롤마이너로 톤이랑 듀얼을 적용해 놓은 상태이고요. 사십육 점 오 해시 요 정도, 한 녀석 십사 해시 이렇게 나오네요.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조금 기다려주면 다시 사십육 이렇게 복귀가 됩니다. 롤마이너가 이렇게 이빨 빠진 게 보이시는데, 이렇게 이빨 빠진 게 보이는데요. 좀 안정적이지 않은 부분도 살짝살짝씩 나타나긴 합니다. 이게 LHR 버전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나오는 부분 아닌가 생각되고요. 일단은 이렇게 여섯 장에서 이백팔십 해시 정도 맞춰지고 있고, 톤코인 같은 경우도 일 점 삼 기가씩 나와서 여섯 장에서 팔 기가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제 플라잉 시트 설정하는 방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이미 세팅해 놨으니까 세팅값 공개해 드릴게요. 일단 코인, 일단 요거 이더리움 선택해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저는 마이닝 풀허브를 쓰기 때문에 마이닝 풀허브, 뭐 이더 많이 쓰시는 분은 뭐 메타마스크 뭐 연동해가지고 뭐 쓰시거나 하시면 뭐 개인지갑 연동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풀, 저 마이닝 풀허브, 이더마인 쓰시는 분들은 뭐 이더마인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여기서 고르시면 됩니다. 저는 마이닝 풀, 그리고 마이너는 전 롤마이너, 아니 롤마이너를 해야죠. 롤마이너 해야지 이렇게 풀리니까요. 그리고 듀얼 코인은 저는 듀얼 톤을 캐고 있습니다. 알파 코인도 캤었는데 지금 뭐 톤이 더 좋은 것 같아서 전 요거 톤 코인을 캐고 있고요. 그리고 톤 코인 지갑 만들어 놓은 거 연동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저는 고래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고래풀이 저는 가장 안정적이라고 느꼈기 때문에 고래풀을 사용하고 있는 거고요. 고래풀 누르신 다음에 일 서버 해서 적용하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miner 설정을 해야 되죠. 가장 중요한 게 요거죠. miner 설정. 여기 화면 보이시는 거 그대로 따라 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 extra config argument, 요거는 마이닝 풀허브 사용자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더마인 사용하시는 분들은 사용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채워주신 다음에 적용하기를 누르시고 업데이트를 누르시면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요것과 같은 수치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제가 빼먹은 게 있는데, 제가 빼먹은 게 뭐냐면은 여기서 명령어를 넣어줘야 돼요. 명령어는 제가 링크에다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롤 miner 명령어를 하나 입력해 줘야 되는데, 자, 여기 보시면 run command 있죠? 요걸 누르시고 요 명령어를 넣고 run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쭈르르륵 명령어가 있죠? 요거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요거 넣는다고 해서 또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N 사백칠십 점 팔육 버전 엔비디아 드라이버가 저, 이게 사백육십으로 시작하신 분들은 이게 또 드라이버가 버전이 안 맞아서 적용이 안 될 거고요. 꼭 사백칠십 요 버전 받으셔야, 요걸로 업데이트를 해주셔야 되고요. 요거 명령어도 제가 남겨드릴 거고요. 하는 방법 다시 보여드릴게요. 다시 여기 run command로 가셔서 요거 사칠공 점 팔육 버전이 아니신 분들은 요 명령어를 넣으신 다음에 런 하시면은 이렇게 나오죠. 업데이트하고 있고, 요게 업데이트 엔비디아 드라이버가 사칠공 점 팔육 버전으로 될 때까지 계속 업데이트를 해주시면 됩니다. 전 이미 돼 있어가지고 실패라고 뜨는 것 같은데, 아무튼 요 실패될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요거 될 때까지 그냥 쭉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제가 알려드렸던 요 명령어, 요 아래 거 명령어 요거 제가 올려드릴 거니까 요거 넣으셔서 런 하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해시값이 흔들렸는데 명령을 넣어가지고 흔들리는 거고요. 다시 조금 더 기다려주면은 다시 정상 해시값이 올라올 겁니다. 이게 한 사십, 한 이십 분 정도면은 사십육 해시 정도 안정적으로 나오게 될 거고요. 기다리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롤마이너로 사십육 해시 그리고 톤 듀얼까지 하는 방법이었고요. 톤코인 캐실 분들은 아까 제가 세팅했던 거 그대로 그냥 하시면 되고요. 네, 여기까지 하시면 문제없이 하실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 여기까지 곤이광산의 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